안녕하세요. 캔들홀더 만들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환심과 가위, 송곳을 준비해 주세요. 보통 양초의 지름이 7.5에서 8cm 정도 되기 때문에 그 크기에 맞추어서 캔들홀더 작업을 할 거고요. 장식을 해도 양초가 잘 들어갈 수 있도록 그 크기를 10cm 정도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물에 잘 불려둔 환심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환심 세 줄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환심을 동그랗게 구부려서 동그라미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그 지름은 10에서 11cm 정도가 되도록 해줍니다. 줄자를 사용해서 지름의 길이를 측정해 주세요. 이때 정확하게 맞지는 않아도 되고요. 대략적으로 10에서 11cm 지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크기가 맞추어졌다면 살짝 안으로 집어넣어서 움직이지 않게만 고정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꼬아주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줄을 밖에서 안으로 넣어가면서 꼬아줄 거예요. 이때 풀리지 않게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환심이 겹쳐지지 않게 가지런하게 꼬아질 수 있도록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동그라미 모양을 따라서 밖에서 안쪽으로 환심을 넣었다 뺐다 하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 지저분한 부분은 가위로 살짝 잘라줄게요. 계속해서 왔던 길을 따라서 안에서 밖으로 엮어줍니다. 이때 아주 가지런하게 엮어지지 않아도 되고요. 라탄 환심이 자연스럽게 엮어지는 것도 좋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원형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만 따라서 엮어주세요.
중간에 사이즈도 한 번씩 체크해 가면서 엮어줍니다. 처음에 10에서 11cm로 시작을 했는데 점점 엮으면서 안에 지름이 작아질 거예요. 최종적으로 지름이 한 9.5cm 정도 될 수 있도록 체크하면서 엮어주세요. 다 엮어졌으면 남은 길이는 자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캔들홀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성품을 보시면 이렇게 감싸는 형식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었어요. 새로운 줄을 손가락 길이 정도로 여유 있게 가로로 올려두시고 그대로 줄을 뒤로 넘겨서 감싼다는 느낌으로 뒤에서 앞으로 빼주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가락 길이만큼 여유 있게 두시고 그 줄을 뒤로 넘겨서 앞으로 빼면서 감아줍니다.
그대로 같은 방향으로 계속해서 감아줄 건데요. 처음에 가로 방향으로 넣어줬던 줄 위를 덮으면서 계속해서 감아줍니다. 감아줄 때 이 줄과 줄 사이가 벌어지지 않도록 촘촘하게 감아주시는 것이 모양이 예쁘게 돼요. 그리고 환심이 마르지 않도록 중간중간 분무기로 물을 분무해 주세요. 계속해서 같은 방법으로 따라서 감아줍니다. 환심을 잘라서 보기 싫은 부분이 가려질 수 있는 정도로만 감아주시면 되세요. 다 만든 모양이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환심을 잘라서 튀어나온 부분까지만 가려질 수 있도록 잘 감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저는 보기 싫은 부분을 잘 감아서 정리를 해 주었고요. 남은 길이는 잘라서 마무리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여유 있게 환심을 잘라주시고요. 여기 사이 공간을 송곳으로 벌려서 그 공간으로 남은 줄을 빼서 정리해 줄 거예요. 송곳을 이용해서 공간을 벌릴 때에는 항상 손을 조심하시고요. 그대로 송곳을 꽂아두고 그 공간으로 환심을 넣어서 빼줍니다. 이렇게 하면 훨씬 수월하게 환심을 빼낼 수가 있으세요. 빼낸 환심은 손으로 잡아당겨서 잘 정리해주고 가위로 끝을 깔끔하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처음 시작할 때 여유있게 넣어줬던 부분도 잘라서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해서 캔들 홀더 틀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넝쿨로 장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내드린 넝쿨을 잘 풀어주세요. 이제 넝쿨 장식을 틀에 둘러만 주시면 완성이 되는데요. 일정한 간격으로 둘러주시면 되고요. 넝쿨 장식을 잘 보시면 초록색 부분이 철사예요. 그 부분을 이용해서 감아주시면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캔들 홀더 완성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